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다시 한번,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아멘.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것 너에게 주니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다시 한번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 많이 들어오셨네요. 네, 우리 김정희 선생님, 또 조보현 선생님, 배인수 선생님, 또 윤경이, 또 건희, 또 예은이, 또 어디 있죠? 최희주 선생님, 또 강춘자 부감님, 최모사 선생님, 유빈이, 반갑습니다. 이름 안 부른 친구 또 있나요 혹시? 혹시 넘어간 학생들이 있나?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함께 사모하는 마음으로 새벽 예배, 수련을 위한 새벽 기도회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이 시간 슬픈 마음 있는 자 예수 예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다시 한번 1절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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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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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아멘. 자, 우리 함께 이 시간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말씀은 본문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인데 전도사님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자, 오늘도 오늘 많이 우리 학생들도 선생님도 많이 참여를 해주셨네요. 네, 오늘과 우리가 내일까지 우리가 힘내서 우리가 새벽 기도회로 나아가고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우리가 정말 큰 은혜 받고 성령의 충만함 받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제는 이 성령 충만함 첫 번째 시간으로 이 바울을 보면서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두 번째 성령 충만함에 대해서 살펴볼 인물은요, 바로 베드로와 앉은뱅이에요. 자, 여러분, 베드로는요, 전도사님이 보기에 베드로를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다. 자, 물론 예수님을 배신하고 잠시 잠깐의 방황이 있었지만 다시 주님의 손을 꼭 잡았던 인물 아닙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 그분의 신앙도 배우고 그분이 또 예수님의 수제자잖아요. 옆에서 얼마나 많은 가르침과 교훈을 받았겠냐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들었던 사람이에요. 전도사님도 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또 하나님 나라에 관한 내용을 직접 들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해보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요, 여러분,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한 앉은뱅이가 등장합니다.
말씀에는 등장하진 않지만 40년 동안 걷지 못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을 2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지라. 사람들에게 구걸하라고 그 앉은뱅이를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그 성전 문 앞에 두었다라는 거죠. 얼마나 많은 구걸을 했을지 상상이 가진 않습니다. 먹을 것을 구했을 것이고 입을 것도 구했을 것이고 덮을 것도 구했을 것이고 마실 것도 구했을 것이고 또 상황과 이 날씨에 따라서 많은 것들을 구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것들을 구하며 살던 어느 날에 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또 이 앉은뱅이가 구한 거예요. 뭘 달라고 구했을까요, 여러분? 동일하게 이전과 같이 구했겠죠. 그런데 이 앉은뱅이를 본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를 잠깐 봐라. 나를 잠깐만 보고 있어라. 앉은뱅이를 생각하겠죠. 얼마나 대단한 것을 나에게 주길래 잠깐만 보라고 하는 걸까? 자, 그런데 이 시간 내가 가지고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나한테는 다른 사람들이 너에게 줄 수 있었던 옷이나 뭐 먹을 것이나 마실 것이 없어. 자, 그런데 이 시간 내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하나를 너에게 주겠다. 너 지금 즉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라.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7절 말씀을 보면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어떻게 해요? 힘을 얻고 어떻게 된 거예요? 일어나게 된 거예요. 40년 동안 일어나지도 못해서 매일 구걸했던 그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누구의 힘으로? 예수의 힘으로. 자, 그리고 발목에 힘을 얻고 끝난 것이 아니라 걷기도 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앉은뱅이라고만 생각했던 그 사람이 걷고 뛰고 하는 것을 보고 놀랍게 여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걷고 뛰고 찬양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전도사님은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꼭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도 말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반대로 누군가에게 이야기한다고 해도 그 잠시 잠깐의 위로와 축복은 받을 수가 있겠지만 그게 영원하진 않아요, 여러분.
부모님에게 찾아가서 고민을 털어놓고 친구에게 가서 고민을 털어놓아도 잠깐은 위로받을 수 있다고. 잠깐 행복할 수가 있다고. 그런데 그거는 정말로 잠시 잠깐이에요. 자, 그렇다면 나의 연약한 것들을 누가 채워줄 수가 있는가? 나의 고민과 걱정은 누가 해결해 줄 수가 있는가? 나의 행복과 영원한 위로를 누가 해결해 줄 수가 있는가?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선포하잖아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고민들과 염려와 걱정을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너의 모든 고민을 다 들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앉은뱅이가 발목에 힘을 얻은 것뿐만 아니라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너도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내게 구하라는 거예요. 간절하게. 여러분, 앉은뱅이는 정말 간절했을 거예요. 여러분, 하루 먹기 살기도 힘들었을 겁니다. 우리는 매일 잘 먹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앉은뱅이는 매일같이 배고픔 가운데에 시달릴 때도 있었을 것이고 때로는 덮을 옷이 없어서 추웠을 때도 있었을 거란 말이죠. 자, 그렇게 매일같이 살던 그에게 그의 삶이 완전히 역전이 되는 상황이 오게 된 거예요. 그때도 간절했어요. 베드로가 내 앞에 왔을 때도 간절했을 거란 말이죠. 얼마나 대단한 것을 주길래 나를 보라고 하는 걸까? 그 간절함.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베드로의 성령 충만한 능력으로 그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 또한 중요하겠지만 그 앉은뱅이의 간절함, 이게 없었다면 과연 그가 상황을 역전시킬 만한 것이 있었을까? 성령의 충만함 받을 수가 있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요, 실패의 자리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내가 오늘 잠깐 넘어졌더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게 오늘 많은 고민과 염려로 가득 찼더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 우리가 간절함으로 구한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사람들에게 간절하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 간절하게 구함으로써 여러분들의 모든 상황과 또 환경과 모든 조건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해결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친구와의 갈등, 또 부모님과의 갈등, 지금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모르는 여러 가지의 상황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하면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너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자, 이 시간 그래서 우리 그 예수의 이름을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면서 우리가 각자가 구할 것들, 특별히 수련회 가운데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해달라고 꼭 기도하고, 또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어려운 것들, 고민들 있다면 하나님께 이야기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시간 함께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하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수련회를 위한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슬픈 마음이 있는 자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